고린도후서 후반부인 십 장에서 십삼 장은 바울이 자기의 사도권을 적극적으로 주장하며 이에 부당하게 도전하고 있는 자들에게 강하게 경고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선 우리가 알아야 하는 사실은 바울이 이렇게 강하게 자기의 사도권을 주장하는 이유는 자기의 개인적인 명예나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명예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바울이 전한 복음에 대한 왜곡과 도전으로 이어지고 이단 사상이 교회를 오염시키는 중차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태도를 취한 것입니다. 자, 오늘 십일 장에서는 바울이 자신을 고린도 교인들을 정결한 처녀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하기 위하여 열심을 내는 중매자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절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예, 지금 바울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중매합니다. 그럼 우리와 그리스도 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우리는 정결한 처녀로서 한 남편인 그리스도와 정혼한 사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정혼이 무엇인가? 음, 법적으로는 부부관계인데 결혼식을 하기 전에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어, 약혼과는 조금 더 차이가 있습니다. 마리아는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할 때 요셉과 정혼을 한 관계였지요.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도 법적으로 부부관계나 마찬가지입니다. 단 결혼식은 아직 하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예수님이 정혼한 사이라 하는 것은 이미, 어, 결혼한 부부이면서 이제 최후의 심판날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만 앞두고 있는 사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혼한 예수님과 정혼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의 비유에서 보면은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 동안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특별히 신랑을 맞을 처녀들에게 있어서는 예, 자기 손에 등불을 준비해야 합니다. 아무리 옷을 잘 입고 화장을 하고 목욕 재기를 했다 하더라도 이 등불이 준비되지 못하면 잔치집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등불. 등불은 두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는 등잔이 있어야 하고요. 또는 또 하나는 뭐냐면 등불을 계속 밝힐 수 있는 기름이 있어야 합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 미련한 다섯 처녀 다 같이 등잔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눈에 보이는 것은 준비가 다 있었, 되어 있었지요. 그런데 등불을 밝힘으로 소모되는 기름, 계속 채워야 하는 기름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막상 신랑이 왔을 때 등불을 가지고 잔치자리에 들어가지 못하고 말았지요. 자, 그럼 우리가 준비해야 할 기름이 무엇인가? 전통적인 해석에 따르면은 어, 이 기름은 성령님으로 이해합니다. 맞는 해석입니다. 근데 조금 더 어, 넓게 해석하자면은 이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믿음, 또 은혜, 또 신라, 아, 신앙에 마땅한 내용, 삶의 내용 다 이 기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말씀에서 바울은 예수님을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 이것을 기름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삼 절 보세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진실한 깨끗함, 우리 신랑 예수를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 오늘 밤에라도 오실 수 있는 예수님은 신부된 우리에게 지금도 예수님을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 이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하는 것. 그게 바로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했듯이 사단 마귀의 간계들입니다. 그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훼손하는 것이, 성령을 훼방하는 것입니다. 사 절 보세요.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예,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함과 깨끗함이 부패하게 되니까 복음이 훼손됩니다. 성령이 훼방받게 되는 것이에요. 고린도 교회 유대로부터 어떤 사람들이 왔습니다. 이들이 전한 것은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다 이런 표현을 썼다는 것은 그들이 전한 것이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고 조금 조금씩 다르게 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게 이단이죠. 끝이 다른 것입니다. 그럼 다른 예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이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 고난을 받으시고 부활하시, 승천하시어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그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을 뭐 사대 성자라든지 완전하신 사람이신 예수님을 부정한다든지 십자가를 부정한다든지 부활을 부정한다든지 심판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부정하는 것, 그 어떤 하나라도 부정되거나 제외되거나 그러면은 그 다른 예수를 가르치는 거예요. 다 광명한 천사를 가장한 사단의 부역자들입니다. 또 영은 어떻, 어떻습니까? 여기 영은 성령님이십니다. 사실 교회 안에서 성령을 완전히 부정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제한하고 성령을 왜곡하는 이단은 지금도 너무 많아요. 성령은 하나 되게 하는 영입니다. 사랑을 전하고 서로 덮어주고 이해하게 하고 예수를 드러내는 성령 아닌 다른 영, 다 다른 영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복음은 어떻습니까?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그죠? 죄와 죽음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는 것, 이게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 아닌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값싼 은혜를 전한다든지 뭐 정치적인 그런 어, 것으로 복음을 훼손한다든지 자유함이 없고 막 억눌리게 하고 그런 율법주의, 다 모두 다 다른 복음입니다. 사단이 이용하는 것이에요. 뱀이 간계로 미혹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단은 지금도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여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성령으로 충만하고 복음의 말씀 위에 든든히 서야 합니다. 뱀이 하와에게 접근했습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하는 과정을 보면은 전혀 없는 말 지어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인데 거기에 조금 더하고 또 빼고 교묘하게 변형시킵니다. 전혀 새로운 말을 하면 분별하기도 하고 전혀 없는 말 하면 이건 아니다, 금방 분별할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씩 더하기도 하고 빼기도 하면서 하와를 헷갈리게 만들었던 것이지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분별해야 됩니까? 십오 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어? 열매로 나무를 아는 것이에요.
뿌리는 우리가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열매를 자세히 보면 알 수 있어요. 그 열매가 결국은 뿌리에서 시작하는데 뿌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성령이 있고 복음이 있으면은 그 열매가 그리스도의 열매, 성령의 열매, 이렇게 가득 맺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뿌리가 다른 복음에 내려가 있으면요, 거짓 예수 전하고 있다면은, 다른 영을 전하고 있다면 그들의 열매가 옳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랑 되신 우리 예수님 오실 날 가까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정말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세상에 온갖 잡다한 것으로 복음이 오염되지 않도록 정말 말씀 위에 굳건히 서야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제 언제라도 오늘이라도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우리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은 사단 마귀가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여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거룩한 신부들을 유혹하고 지옥불로 끌고 가려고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는 말세 또 지말입니다. 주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오직 복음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정신 차리고 근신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처럼 신랑을 맞이할 기름, 예수님을 향한 진실함, 깨끗한 마음 지켜나갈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향한 진실한 깨끗한 마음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성령의 거룩한 열매들 풍성히 맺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